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나입니다. 최근 미국의 증시는 빠르게 회복을 한 다음에 큰 변화는 없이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옆으로 횡보를 할 때 시장 성장이 부지런히 따라와야 전체적인 value라도 낮아지게 될 텐데 여전히 높은 value가 신경을 쓰이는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재 미국 주요 지수의 고점 대비 하락률을 살펴보면 S&P500 지수는 마이너스 2.5%, 나스닥 100 지수도 마이너스 2.5%, 그리고 반도체 지수는 조금 더 올라와서 마이너스 12% 정도 고점에서 하락해 있고요. 따라서 현재 S&P500 PE의 비율을 살펴보게 되면 역시나 크게 변한 게 없었던 만큼 지난번에 확인을 했을 때와 달라진 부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높은 수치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현재 S&P500 PE의 비율은 28.39를 보이고 있고 이 수치는 역사적인 평균이 16.15에 비해서는 77%나 비싼 상태, 최근 30년가량의 평균이 23.4에 비해서는 약 22% 정도 비싼 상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국내에 상장된 대표적인 ETF들도 크게 변화는 없는 상황인데요. 다만 환율이 내려간 만큼 ETF의 성과도 내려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환율도 한참 잘 내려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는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눈에 띄는 점은 국내가 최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환율까지 내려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힘들었던 국내 증시도 더 많이 좋아지길 기대해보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가장 선호하는 기술 우량주 집중투자 ETF의 경우에는 다들 환율의 영향을 받은 모습이지만 유일하게 환헤지형 ETF인 코덱스 미국 빅테크 10 환헤지 ETF만 성과가 위로 올라가 있는 모습입니다. 장기적 높은 성과를 위해서 저는 꾸준하게 이 분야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ETF 중에서는 에이스 글로벌 반도체 탑4 플러스 ETF가 좋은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조금 의외였던 부분이 사실 우량한 4개의 종목에게 투자 비중이 높은 에이스 ETF라서 변동성이 더 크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상승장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최근 조정장에서 다시 회복하는 지금까지 정말 좋은 모습을 투자자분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정 테마 ETF도 우량주 집중 투자가 역시나 더 좋을까 하는 생각을 들게 해주는 요즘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4년하고 10개월 된 제 투자의 성과도 공유를 해보자면 말썽이었던 국내 투자도 이번에 조금 위로 올라가 준 것 같고요.
미국 쪽 투자는 뭐 항상 아주 마음에 들 만큼 훌륭한 투자 성과를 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위기도 지나왔고 인플레이션 위기도 지나왔고 이번 위기는 아직 현재 진행형이라고 생각하는 중이지만 항상 지금이 아니라 우상향을 보고 미래를 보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요. 더 시간이 지나서 10년이 되고 15년이 되고 20년이 지나게 되면 아주 만족할 만큼의 노후 준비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제가 권하고 싶은 투자 방법은 상대적으로 확실한 투자 방법을 추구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보다 확실한 투자 분할을 원하거나 변동성에 많이 취약하신 투자자분들, 그리고 은퇴를 했거나 은퇴를 앞두고 있는 투자자분들일 경우에는 주요 시장 지수를 통한 투자나 가치주, 그리고 고배당 성장주 ETF들이 아주 좋은 투자 분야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는 저처럼 변동성에 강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 4차 산업의 최선도 기업들이나 기술산업 분야에 확신이 있는 투자자분들이라면 빅테크 집중 투자형 ETF들이나 글로벌 반도체 ETF들을 한번 투자 대상으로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다는 마음입니다. 마지막으로 특정 산업 테마 ETF들도 사실 좋기는 하지만 산업 주기라든지 보통 변동성이 더 높은 만큼 아주 확신하기는 어려운데요. 그래서 절대로 몰빵으로 하는 투자는 언제나 금지사항이고 상대적으로 확실한 종목들과 함께 스스로가 감당할 수 있는 특정한 비율로만 투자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SCHD ETF죠. 미국 배당 다우존스 ETF들이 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최근 상대적으로 부진한 주가 상승률 때문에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투자자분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은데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마음이 이리저리 흔들리는 투자 분야라면 자신에게 더 알맞은 투자 종목을 다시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투자자분들에게 아주 인기가 많다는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 ETF가 눈에 띄는 것 같은데요. 최근 배당률도 상당히 좋았던 데다가 주가 상승률 또한 상대적으로 상당히 괜찮게 나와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대안으로 눈여겨보시는 것 같은데, 저도 꾸준하게 모니터링 해볼 생각이라 항상 지켜보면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당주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이라면 한번 꾸준하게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인도도 미국 말고 투자를 하고 싶을 때 가장 선호할 수 있는 투자처인 것 같아서 역시나 꾸준하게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요. 인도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을 보면 상당히 만족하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다가오는 6월 24일에는 또 눈이 가는 ETF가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내용을 잘 정리해서 다음 영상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준비하는 ETF고요. 한 국가에 집중 투자하는 리스크를 벗어나고 싶은 투자자분들에게는 정말 흥미로운 ETF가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정말 최근에는 시간이 너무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은데요. 바빠서 일주일에 한두 개의 영상만 올리는 중이지만 되도록 좋은 정보가 있다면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잘 정리해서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